왔어요, 여러분들. 뭐가 왔다? 애들을 쓸 수 있는 각이 왔다. 아, 진짜 쓰기 힘든 영웅입니다. 근데 애들 여기서 골라버리면은, 잠깐만, 조금 천천히 고르자. 지금 애들 고르면 안 돼. 왜냐면 화속성이 두 개가 돼버려요. 그러면 일단 애들 조금만 천천히 고르고. 빗젤도 밴이었네. 알렌시아 가져가면 되겠다.
너희는 노인 공경도 모르느냐?
그리고 애들을 지켜줄 수 있는 나세실까지.
모두의 염원을 담아.
애들한테 알렌시아 아티요? 글쎄요, 저도 써보진 않았어요.
맡겨두라고.
랑디. 자, 애드 가자. 애드야 가자! 일단 애들을 지켜줄 수 있는 영도 충분히 골랐고, 상황 자체도 애들을 쓸 수 있는 판이에요.
도전인가?
오케이!
この俺が鋼の錬金術師だ。
근데 애드 밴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laughs> 애드 밴할 것 같은데. 그쵸? 애드 밴할 것 같죠? 제발 밴하지마! 애드 밴하지마! 아, 그렇지! 애드 살았어요. 네, 어서오세요.
내 차례인가?
<gasps> 뭐야. 속세리아.
후회하지 않을 텐가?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왜 이렇게 간지러워?
몸 좀 풀어볼까?
<laughs> 야, 애드 열일하는데! 애드 열일 중. 보자, 삼스를 누구한테 써줄까?
승부를 내겠어.
화라비 잡을게요.
궁극 오이! 물러나라, 떨거지들.
그 다음에 에드 턴에서 랑디나 폴리 잡으면 되겠네.
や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
아니다, 에드 턴에서 랑디를 잡아버리자.
勝手に諦めんな。まだまだ勝負はついてねえだろうが。
데미지 보셨죠?
방해하지 마세요.
랑디 컷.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안타까운 따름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폴리가 때리면은 다시 한 번 더 에드 패시브 나오죠. 이걸 노린 겁니다. 야, 괜찮은데 이거?
따라와 주십시오.
도발. 아, 확실히 디버프 있는 덱 상대하기는 진짜 좋네.
이 몸이 만만해 보였나?
진짜 좋네.
숨통을 끊어라!
逃がさねえぞ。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일단 근데 화라비가 3스가 있어요. 그것도 일단 명심을 해야 돼요.
헛!
やんのか。
그렇지, 등가 교환이다.
네가 다음 상대야?
폴리를 잡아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모두의 염원을 담아
자, 이쯤에서 33 써주죠.
나는 승리할 것이다. 아니, 승리해야만 해.
와, 근데 이거 에드가 거는 디버프 장난 아니네요.
물러나라, 떨거지들.
진짜 장난 아니네. 지금 에드가 침묵 걸어놔서 지금 화라비가 아무것도 못해요. 확실히 진짜 디버프를 쓴 영웅들한테는 효과가 어마무시하네.
邪魔しやがって。
약골이랑 싸우기 싫은데. 좀 빠른데?
さっさと終わらせるぞ。
안돼, 에드야, 죽으면 안돼.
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
아, GG. 예, 상대방 화형을 못 잡아요. 와, 괜찮네. 괜찮네. 근데 제가 약간 에드가 탱 쪽 에드가 아니라 약간 딜 에드예요. 그래서 아까 랑디한테도 그런 데미지가 나온 거거든요.
만만치 않은 상대군요.
그러니까 확실히 에드를 통상 픽을 하기엔 좋진 않아요. 이거는 팩트거든요. 왜냐하면 통상 픽을 해버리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디버프를 안 거는 영웅들로만 구성을 만약에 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에드의 이 등가 교환이다라는 스킬이 없는 스킬이랑 마찬가지가 되거든요. 네, 없는 스킬로 마찬가지가 돼요. 그래서 에드를 고르기 위한 최소 조건이 디버프를 거는 영웅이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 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등가 교환이다가 디버프를 전부 지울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반각에 뭐 강불에 침묵에 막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럼 그 중에 하나밖에 해제를 못합니다. 그리고 1턴에 한 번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상대방이 디버프가 덕지덕지 있으면은 또 쓰기 힘들어요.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디버프를 한두 개 정도 거는 약간 그런 덱이었을 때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영웅이라 보시면 돼요. 아니면 상대방이 디버프가 너무 많다. 그랬을 경우엔 에드의 디버프를 케어해줄 수 있는 영웅을 쓰시거나, 아니면은 아티 있잖아요. 전사 아티 중에서 홍시라는 아티가 있어요. 홍시라는 아티를 쓰시면 이제 디버프가 하나씩 추가적으로 지워지거든요. 이거랑 같이 쓰면은 한 턴에 디버프를 두 개씩 지워요. 한 턴에. 그래서 홍시를 지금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딜이랑 속도 쪽으로 좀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좀 굴리려고 강철의 오토메일을 꼈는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네, 홍시를 끼셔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강철의 오토메일이 이제 에드 전용 아티긴 한데요. 이게 굉장히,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속도도 올려주고 CP도 올려주고, 그리고 이게 예열이 다 됐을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에드가 또 속도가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 체감도 굉장히 크고요. 일단 제가 한 세팅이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 쓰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이거는 관통이 없다면 관통 안 쓰셔도 돼요. 관통 안 쓰셔도 되고, 속치를 쓰셔도 되고요. 속생을 쓰셔도 되고요. 속면을 쓰셔도 되고요. 이 두 개짜리는 자기 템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돼요. 템에 따라서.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속도 세트만 쓰시면 되고, 일단 지금 제가 한 능력치는 약간 딜탱인데 딜에 조금 더 치중된 에드워드 엘릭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서 조금 더 탱에 집중하게 되시면은 피통은 2만에서 22,000 정도 보시면 될 겁니다. 근데 에드가 또 단점이 피통을 너무 많이 올려버리면은, 그러니까 치피를 안 올리고 피통만 올려버리면 또 딜이 안 나와요. 딜이 안 나오면 얘가 또 쓰기가 또 애매해지거든요. 아까 제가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제 많은 애들을 만났어요. 정말 많은 애들을 만났어요. 제가 오늘 실험을 하면서. 근데 피통을 많이 올린 애들도 있었고, 저처럼 딜 세팅한 애들도 있었고, 피통 적당히 올리고 딜도 올린 애들도 있었고, 느린 애들도 있었고, 속도가 빠른 애들도 있었어요. 근데 저마다 다 장점이 있었는데 하나 제일 아쉬웠던 게 그거예요. 너무 피통만 올린 애들은 딜이 안 나와서 거의 뭐 그냥 딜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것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피통을 어느 정도 올리셔야 돼요. 진짜 피통 너무 낮게 주시면 안 됩니다. 17,000에서 18,000 최소컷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공격력을 좀 더 줬기 때문에 약간 딜이 좀 나오는 거고. 근데 사실상 이거보다는 조금 더 딜을 내리더라도 생방이 좀 더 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템을 영혼을 끌어온 세팅인 거고, 이 이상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이상은 힘들 것 같고, 만약 여기서 바꾸려고 하면은 목걸이를 생셋으로 바꾸고 해야겠죠. 그리고 치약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 있을 텐데, 치약은 제가 이제 조만간 기억각인을 할 거라서 기억각인 포함을 해서 이렇게 맞춰놓은 거예요. 87%인데 기억각인 해서 3% 올려오고, 3% 가까이 올려오고, 그다음 아티가 또 10%를 올려줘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거의 만크를 채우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효과 적중은 진짜 빵을 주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주셔야 됩니다. 진짜 최소 10%는 주셔야 돼요. 10%에서 50% 사이는 꼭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디버프가 안 걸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생명력을 꽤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속도도 어느 정도 빠르게 주시는 게 중요하고, 속도 너무 느리면은 3스 예열도 못하고 2스가 또 1턴에 한 번이잖아요. 자기 턴을 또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애들을 제대로 활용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권장 속도는 220 이상 보고 있습니다. 210에서. 그리고 생명력은 최소 17,000에서 이제 좀 높게 잡으시면 22,000 정도. 더 높게는 나머지 세팅 잘 안 나오니까. 그리고 방어력이 제가 좀 많이 낮은데 방어력은 최소 2200에서 1300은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찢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딜적으로 세팅된 애들을 쓰실 거면은 꼭 데미지 감소를 시켜줄 수 있거나 지켜줄 수 있는 영을 꼭 사용을 하시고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드 같은 건 기억각인 또 치명타 확률이라서 좀 세팅 좀 하시다 보면은 치약을 좀 많이 끌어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에드는 딜적인 부분도 관여를 많이 하기 때문에 풀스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강철의 연금술사 콜라보로 새로 나온 에드워드 엘릭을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진짜 아티 효율은 이게 가장 좋은 것 같기도 해요. 모자란 딜을 채워주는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오토메일이 좀 쓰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버프 어느 정도 케어할 수 있는 홍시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애들을 세팅했는데 너무 맷집이 약하다 그랬을 경우에는 뭐 드플 있으면 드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무난하게 나는 진짜 좀 탱 쪽으로 좀 더 치중을 하겠다 하면 용증을 주셔서 좀비처럼 버티면서 삼스를 쓰셔도 되겠습니다. 에드워드 사용 후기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이나 저한테 오셔서 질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개인적인 평가로는 상시로는 좀 힘들고 그래도 디버프 덱을 어느 정도 상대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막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 좋은 건 아니고 그냥 중간 정도? 사실상 그 렘이나 리무르에 비해서는 좀 포스가 많이 떨어지는 감이 있습니다. 많이 떨어지는 감이 있어요. 뭐 에밀리아라든지. 그래도 막 엄청나게 안 좋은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딱 중간 정도, 한 그 정도 느낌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상픽 어려우니까 절대 1픽으로 고르지 마시고요. 네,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